살짝 풀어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얘는 또 분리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단은 x 대신에 1을 넣으면 f1이 1이다 라는 건 먼저 알 수가 있어야 되겠고, 그래서 극한의 계산을 하기 위해서 미분계수 세트로 만들어 줄 건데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만 딱 써놨을 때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f1이 필요한 거죠. 근데 1이, 얘가 실제 값은 1이니까 1을 뺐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럼 뒤에서는 1을 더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을 뺐다라고 보는 거니까 x세제곱 하고 여기서 1을 빼야 되겠죠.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. 그래야 플러스 1 한 것처럼 되는 거라서. 그러면 얘가 이제 2가 되겠더라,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럼 여기 x제곱 마이너스 1 이거 다 인수분해를 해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, 여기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1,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인수분해 하면은 x 마이너스 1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요렇게 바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약분할 거 하고 요만큼이 f'1이니까 여기다 1 넣으면은 2분의 f'1 빼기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은 2분의 3, 요게 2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f'1이 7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4번이 된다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